샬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The Hill 묵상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가장 큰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여호수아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과 갓, 므낫세의 반지파의 영토를 상세히 서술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보면요, 요단 동편 지역은 약속의 땅의 경계 밖이었어요. 모세의 요단 동편 정복은요, 약속의 땅이기 때문이 아니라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불순종의 결과로 그냥 얻게 된 땅이었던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결과로 패한 거고 그 땅들이 이스라엘에게 귀속된 것입니다. 결국 요단 동편의 지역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합법한 기업이자 거룩한 통치의 영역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 그 땅에서도 하나님의 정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두 지파 반이요, 요단 동편 땅을 요구한 것은 한편으로는요, 요단 서편 땅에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을 포기한 것이기 때문에 온전한 신앙적 행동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형제들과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하는 것을 회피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들리기도 했을 거고요. 약속의 땅보다 자연적인 조건이 좋은 땅을 더 좋아하는 것처럼 그렇게 세속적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모세는요, 그런 불신앙적인 요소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기업을 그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단 그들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분배한 것이죠. 그 땅의 안식을 누릴 방법도 시기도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겁니다. 형제들과 함께 싸워야 누릴 수 있는 거고요. 형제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안식을 누리기 시작해야 그들도 안식할 수 있게 하신 것이죠. 결국 그들도 동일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신 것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말씀은 레위 지파에 대해 기술하고 있어요. 레위 지파는요, 여러분, 오롯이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요, 요단 동편에서도 레위 지파의 몫은 없었어요. 그들도 동편 땅에 거주하게는 하셨고요. 두 지파 반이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로 자기의 몫을 삼게 하셨습니다. 동편 땅에서도 경작할 땅은 없었지만 다른 지파들이 소유하지 못한 기업, 즉 하나님 자신을 받게 하신 것이죠. 따라서 그들은요, 그 어떠한 지파보다 더 부유하고 부요하고 안정된 기업을 받게 된 것입니다. 땅이 주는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이죠. 적어도 레위 지파에게 요단 동편과 서편의 구분은 의미가 없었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가 중요한 거겠죠. 사랑하는 우리 더힐 가족 여러분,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가장 큰 복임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두 지파 반은요, 비옥한 요단 동편의 땅을 요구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고요. 그런데요, 그 땅이 옥토였던 것만큼 적들도 탐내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그 비옥함 때문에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두 지파 반은요, 지속적인 외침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조건이 좋아 보인다고 모든 면에서 늘 좋은 것은 아니란 것이죠. 결국은 참 안전과 행복은 풍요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불러낸 교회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만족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 부요함과 풍요로움을 깊이 경험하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가장 큰 복입니다. 샬롬!
주 여호와는 나의 빛 되시고 주 여호와는 나의 구원 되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받으소서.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나의 고백을 받으소서. 오직 하나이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높이며 살리라.